한 번만 나한테 이런 컴퓨터 팔면 그땐 죽여버림.
아 죄송. 근데 네가 속은 거잖아. 크크크크크. 근데 너 뒤에 전단지 떨어짐.
이게 뭐냐, 이거 사기 아니야?
근데 궁금하니까 전화 go go.
안 받는데.
아 이거 뭐 장난친 것 같음.
거기가 좀 멀긴 한데 택시 부를까?
응응 택시 부르쌈.
오, 택시 왔다.
어디로 갈까요?
저기로 가주세요. 아저씨 왜 고속도로 타요?
저기는 고속도로 타야.
6.5 hours later.
여기가 어디냐?
나도 몰라. 당신은 여기 왜 오셨습니까?
저 택시 타고 왔는데.
여기 못 나갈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계속 살아야 할 것 같은데 먹을 것도 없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뭐 오징어 게임 한다는 건가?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오징어 게임 맞네. 크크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게 뭔데 그랬어?
2번 탈락.
어? 우와.
뭐야, 이거 진짜 오징어 게임이네.
그러면 진짜 죽는 거야?
끝까지 살아남겠어.
여러분, 저 다 왔습니다.
벌써 다 왔다고요? 아니 겁나 빠르네.
1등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저희 살았습니다.
와.
그래서 이게 진짜 오징어 게임이면 다음 게임은 달고나 뽑기인데 여러분 다들 섬세하십니까?
현재 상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상금은 50억 로벅스, 50억 로벅스입니다.